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청와대가 일부 수석비서관 인사를 발표했지만 여전히 전북 출신이 없어 아쉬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 정무수석에 충남 출신 전병헌, 사회혁신수석에 서울 출신 하승창, 또 사회수석에 경북 출신의 김수현 등을 임명했습니다. 민주당 전북도당은 전국 최고 지지율을 바탕으로 전북 출신의 중용을 대통령에게 건의했다고 밝혔지만 이렇다 할 성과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즘 전북 몫을 찾자는 운동이 각계각층에서 전개되고 있는데요. 역사와 문화유산 역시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전국 대부분 시도에 설립된 문화재 연구소가 도내에는 없어서 전북의 역사마저도 홀대받는 게 아니냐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익산 미륵사지 석탑 해체 과정에서 모습을 드러낸 사리장엄. 유물 자체의 찬란한 아름다움은 물론이고 그 속에 담긴 의미 또한 국보급 문화재입니다. 사리장엄의 발견은 그동안 서동설화로나 전해지던 백제의 변방, 익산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인식시킨 계기가 됐습니다. 하지만 전북의 자랑인 이 걸출한 유물들은 모두 이웃 충남에서 관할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 지역에 우수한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부여문화재연구소에서 이를 관할하고 있어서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현재 국내에는 문화재청 산하기관인 여섯 개 지방문화재연구소가 있는데 유독 전북과 강원에만 없습니다. 문영왕릉 발굴 이후 지난 구십 년에 설립된 국립부여문화재연구소가 지금까지 전북의 문화재를 관할하는 것입니다. 혁신도시 주변의 마한 청동기 유적, 장수의 가야 철기 유적, 정읍 고사부리, 부안 백강구 등 무수한 유적이 출토되고 있지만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전북목 찾기 차원으로 매장문화재 발굴을 전담할 수 있는 국립 전북문화재연구소 설립이 상당히 시급한 형편입니다.
전북이 가진 문화유산의 가치를 조명하고 의미를 재정립하기 위해서 관련 기구 유치는 시급한 과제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룡입니다.
사흘 동안 펼쳐진 익산 서동축제가 성대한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 금요일 금마 서동공원에서 무왕제례로 화려한 막을 연 서동축제는 주말과 휴일 동안 시민들이 참여하는 무왕행차 시민 퍼레이드와 주제 공연 천 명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서동선발대회와 서동선화 주니어 선발대회, 또 서동요 어린이 합창제 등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으로 지역 주민과 관광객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전주 종합경기장을 비롯한 전주 시민들이 이용하는 체육시설이 지어진 지 수십 년이 지나 노후화가 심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땜질식 처방에 의존하고 또 시설 보수나 개발 논의가 답보 상태에 빠져 있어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준공된 지 사십 년 가까운 전주종합경기장. 이십 세 이하 월드컵 준비로 전북현대가 임시경기를 치르면서 시설 문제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건물 곳곳에 금이 가고 바닥재는 떨어져 나갔고 전광판도 고장난 지 오래입니다. 떨어질 위험이 있어 일부 좌석들은 아예 앉을 수 없고 좌석 사이 공간이 좁아 이동도 불편합니다.
어린 아이들이 많이 뛰어다니는데 그런 데에서도 이제 많이 다칠까 봐 우려가 되고 의자나 이런 시설이 많이 부실해가지고 이용하는 데 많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 층 화장실은 이처럼 자물쇠로 굳게 닫혀 있습니다. 내부가 완전히 망가져 수리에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시는 삼 개월간 컨테이너 화장실과 전광판 임대 등에 쓴 돈만 삼억 오천만 원에 이릅니다. 전주 경륜장 사정은 더 심각합니다. 노후가 심해 트랙에도 균열이 생겼고 교체가 시급할 정도로 관중석도 심하게 낡았습니다. 찾는 사람도 없다 보니 연간 입장 수입은 칠백만 원, 하지만 관리비는 육천만 원이나 됩니다.
수출 방침이 먼저 결정이 되는 게 이제 우선인데 아직 그것이 아직 예산 문제 때문에 뭐 나온 것이 저희가 없다 보니까.
개발 논의가 지지부진하면서 소중한 체육자산들이 천덕꾸러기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도의회 삼성 엠오유 조사특위가 김완주 전 지사를 출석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조사특위는 어제 칠 차 회의에서 오는 유월 이일 열 시 김완주 전 지사와 정헌율 전 행정부지사를 출석 요구하기로 의결해 향후 김 전 지사가 증인으로 출석할지 여부가 주목됩니다. 특위는 어제 협약서 초안을 작성한 도청 노모 전 기획관을 불러 협약서에 삼성의 투자 금액이 명시되지 않고 법적 구속력이 없다는 문구가 포함된 이유 등을 캐물었습니다. 전주역 앞 첫 마중길 사업이 완료돼 지역 상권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전주시는 최근 전주역 앞 백제대로 팔백오십 미터 구간을 문화광장과 가로숲길로 조성하는 첫 마중길 사업을 마무리하고 문화장터와 벼룩시장, 또 버스킹 공연 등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편 하루 평균 칠천여 명이 이용하는 전주역의 시설 개선도 이뤄질 계획이어서 지역 상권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광지와 유원지에서 전동 스쿠터 사고가 잇따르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군산경찰서에 따르면 어제 오후 세 시쯤 군산 선유도의 선착장 인근에서 전동 스쿠터를 타던 관광객 세 명이 방파제로 떨어져 부상당했습니다. 한편 지난달 말에도 전주 한옥마을에서 삼십 대 남성이 전동 스쿠터를 타다가 보행객을 들이받는 사고를 내는 등 최근 관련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내 공공공사 발주 물량이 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조달청에 따르면 올 들어 지금까지 도내에서 발주된 공공공사 발주 금액은 일조 오백오십구억 원으로 전국 대비 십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발주 물량이 폭등했습니다. 이는 올해 새만금 농생명 용지와 남북 이축 도로공사 등 대형 공사 발주가 잇따랐기 때문으로 건설업계가 오랜만에 일감 부족에서 빠져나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덕유산 정상부의 산림 회복을 위해 당분간 탐방이 제한됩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 덕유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봄철 탐방객들로 덕유산 정상부의 피로도가 높아졌다며 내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설천봉 향적봉 구간의 등산로 이용을 전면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는 이십칠 일부터 다음 달 구 일까지는 평일엔 현장 접수, 주말과 휴일엔 인터넷 예약자들에 한해 탐방이 허용됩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